안녕하세요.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. 마늘 보관법 어, 하겠습니다. 마늘이 이 꼭지 부분 이 안쪽에 어, 잘 말랐는지 혹시 안 마른 것이 있으면 따로 빼놓습니다. 김장때까지 오랫동안 보관을 해야 하기 때문에 썩지 않고 좋은 마늘을 보관을 해줍니다. 이렇게 꼭지가 잘 말랐는지 물렁하거나 썩지 않았는지 확인을 해서 보관을 합니다. 이렇게 살짝 덜 마른 거는 따로 빼놓든지 아니면 어, 껍질을 까든지 해줍니다. 이렇게 만져보니까 이렇게 하나가 썩어가지고 있습니다. 이 썩은 거를 함께 놔두면 옆에 치까지 썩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꼭 따로 빼서 먼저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. 조금 불안하다 싶은 거는 이렇게 따로 뒀다가 빨리 까서 먹는 게 좋습니다. 마늘이 좀 약간 덜 말랐다 싶으면은 이 상태에서 약간 더 마를 때까지 한 번씩 뒤적여 주면서 말려줍니다. 양쪽에 양파 이렇게 올려놓은 위에 공기 통하게 이렇게 보관하려고 합니다. 많은 양은 이렇게 보관하고 적은 양 보관할 것 같으면 이렇게 손질 다 한 후에 신문으로 이렇게 꽃갈을 만들어 줍니다. 꽃갈을 만들어서 이렇게 이 부분 꺼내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안쪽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저 안쪽 냉장고 깊숙한 곳에 보관하면 됩니다. 그리고 김치 냉장고에 보관할 것 같으면 김치 냉장고 이대로 두면 얼어버리기 때문에 이대로 두면 안 되고 신문을 한 번 더 싸고 비닐봉지에 한 번 더 싸서 김치통에 보관하면 두고두고 먹을 수 있습니다.
껍질이 살짝 덜 마르고 약간 어, 썩진 않았는데 불안한 마늘 다 까서 통으로 보관하고 어, 좀 갈아서 보관하려고 합니다. 물기를 바싹 말려줬습니다. 밑에 키친타올을 깔고 일 층 깔아 놓고 또 한번 키친타올을 위에 올려줍니다. 위에 키친타올을 한 번 더 덮은 후에 이렇게 냉장고에 보관하면 한 달 정도는 충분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묵은 마늘이 아니라 새마늘이기 때문에 이거는 말랐다 해도 안에 물기가 좀 있습니다. 마늘이 새마늘이어서. 그래서 꼭 씻은 후에 마늘 물기가 다 제거한 후에 이렇게 다져줘야 물이 질퍼덕하지 않고 마늘이 좋습니다. 새 마늘이어도 물기가 거의 생기지 않고 고실고실하니 잘 찧어졌습니다. 이렇게 봉지에 비슷하게 담았습니다. 칼등으로 일회용 도마인데요. 도마에 밑으로 쭉 넣어줍니다. 위에 밀어서 잠깐만요. 이렇게 올려줍니다. 이대로 지퍼팩에 보관해서 얼고 나면 어, 밑에 도마는 빼도 좋습니다. 먹을 때는 이렇게 한 팩씩 빼가지고 하나씩 띄어서 지퍼팩에 넣어놨다가 어, 사용하면 진짜 편리합니다. 여러분들도 마늘 어, 보관 잘 하셔가지고 일 년 내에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